영화 도가니를 통해 사회복지법인 내부의 인권침해가 사회적 쟁점이 되면서 정부가 전면적인 실태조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김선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가 사회복지시설 인권침해에 대한 일제 실태조사에 나섭니다. 보건복지부는 사회복지법인의 불법행위를 개선하기 위해 운영 실태조사와 함께 제도 개선에 나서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복지부는 우선 사회복지시설의 인권침해 실태에 대해 즉각적이고 전면적인 조사에 착수할 방침입니다. 우선 조사 대상은 장애인 시설 가운데 미신고 시설과 개인이 운영하는 시설 등 119개 시설입니다. 정부는 또 대규모 법정시설 가운데 침해 사례가 신고된 시설을 포함해 50개 시설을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사회복지시설에 대해 이처럼 대규모 조사가 실시되는 것은 처음입니다. 복지부는 실태조사와 함께 사회복지법인의 투명성을 강화하기 위해 관련 제도와 법령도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각계의 의견을 수렴하고 지난 2007년 8월에 발의된 사회복지사업법 개정안을 참고해 개선 방안을 오는 11월까지 마련할 계획입니다. CBS 뉴스 김선경입니다.